이모 삼촌들 안녕하십니까? 이니 삼촌입니다. 혹시 요거 기억나십니까? 요거 제가 몇 달 전에 저기 들어오는 고양이의 그 뭐라 그러지, 이게 캣닙이라 그러죠? 요걸 가지고 좀 여기 와서 좀 힐링할 수 있게끔 저거를 저 밥그릇 옆에 달아놨는데 잘 가지고 놀지 않더라고요. 그런데 어저께 저녁에 노래기가 글쎄 이걸 가지고 환장을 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. 보여드릴게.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. 와, 어저께 벌초를 했는데 사실 이 빡빡 미는데 사실 미용실 이발소 가가지고 10,000원, 15,000원 주고 깎기가 그렇지 않습니까? 전에도 2층 이모님의 그 기계를 빌려가지고 깎았는데 제가 구석구석 찾아보니 저도 하나가 있더라고요. 예전에 아버지가 쓰던 거. 그걸 가지고 깎으려고 하는데 위에는 제가 깎을 수 있는데 여기는 좀 깎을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마치 어저께 주인 아주머니께서 쑥떡을 맛있게 했다고 쑥떡을 가지고 내려오시길래 제가 넉살 좋게 사모님 저 머리 좀 깎아주세요 해가지고 어저께 이렇게 머리를 아주 깔끔하게 깎았습니다. 어떻게 괜찮습니까? 늘 하루하루 인이의 모습이 변하고 생각이 바뀌는 지금 요즘의 일입니다. 사실 매일매일 생각하고 매일매일 바뀌는 그런 분위기인데 또 내일이면 또 어떤 인이의 모습으로 바뀔지 모릅니다. 오늘 시원하고 아침 일찍 이렇게 저희 이모님들 또 삼촌들한테 또 인사하려고 선글라스 하나 테무에서 하나 준비했습니다. 사실은 상안검, 하안검 커버하기 위해서 선글라스 썼습니다. 아주 제 눈만 보면 아주 꼴보기 싫어 죽겠습니다. 아주 그냥 온몸이 다 그냥 하나하나 망가지는 걸 보려고 하니까 좀 요즘 스트레스 좀 받습니다. 예. 아무튼 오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따뜻하게 모두들 아주 감기 없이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. 건강하십시오. 그리고 참고로 주인 사모님, 주인 아주머니 머리 이쁘게 깎아주셔서 진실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책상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는데 어디서 무슨 이런 딸그닥 딸그닥 작은 소리가 들길래요. 잠깐 뒤돌아봤더니 아니, 노랭이가 지금 저렇게 그 캣닙에 막 얼굴을 묻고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. 아, 처음 보네 저런 모습. 애들이 사료만 먹고 물만 먹곤 했는데 어머, 처음이네. 지금 저 캣닙을 놓은 지가 몇 달이 됐거든요. 저걸 붙여 놓은 지가. 저걸 두 개에 4,000원인가 3,000 몇백 원 주고 샀는데 하나도 아직 닳지가 않았는데 세상에 어제는 무슨 일인지 노랭이가 저거에 그냥 완전 훅 빠져가지고 이렇게 재미나게 너무 즐거워하면서 저거에 몸을 비비고 있습니다. 네, 방해 안 하려고 지금 조용히 휴대폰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. 아, 어떤 기분일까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. 아, 세상에나. 저게 먹는 건 아니거든요. 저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? 아, 왠지 저 녀석이 저렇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저 또한 기분이 좋아지네요. 아, 저 기분을 기억하고 자주 와서 저렇게 얼룩이나 노랭이가 와서 저렇게 힐링하고 갈 수 있었으면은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쳐다보네. 아유, 참, 참 이쁩니다. 입가에 미소가 흐르는 시간이었습니다. 모두 즐겁고 건강한 따뜻한 하루 보내십시오. 이니삼촌 많이 봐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